안녕하세요. 저는 마카로니 펭귄의 박세현 디자이너입니다. 하게 되면서 오브제들이 쓰이는 거나 비주얼 연출들을 하면서 사용했던 그런 오브제들이 관심을 많이 받게 돼서 소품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런 게 이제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호텔을 기획할 때 같이 접목했으면 좋겠는 부분이 되게 좀 큰 것 같아서 이렇게 모든 거를 다 한 곳에서 같이 해나갈 수 있으니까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엔엔엔만의 소품들, 그리고 그거를 이제 호텔에 적용하면서 좀 약간 더 확장되는 느낌도 많이 들 수 있을 것 같고, 집약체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느낌? 아주 저희가 하나하나 소품까지 다 신경을 썼어요. 뭐 작은 연, 소품이나 이런 아이덴티티 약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게 많이 지금 이미 구비되어 있고, 그거를 빨리 적용시킬 수 있고, 다르게 생각하면 공간에 관한 약간 목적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제 호텔을 찾아오는 사람들의 목적이나 그런 심리나 약간 공간 구성만 아니고 그런 거에 대한 심리에 대해서 조금 많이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편안하고 아늑하고 이런 거를 느끼게 하는 공간을 이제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편안함을 제일 먼저 느꼈으면 좋겠어요. 약간 공간적으로는 약간 좀 심플하게 조명이나 뭐 색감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조절을 해가지고 조도를 낮추고, 직접적인 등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뭐 간접이나 스탠드나 이런 걸 사용해서 좀 은은한 불빛으로 이제 사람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끔 일상생활을 디자인하라는 그런 모토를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글을 쓰긴 해요. 저희가 실용적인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호텔에 들어가는 거면 대부분 정말 딱 일상적이고 실용적인 그런 것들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런 게 되게 저희 NNN 소품 샵이랑 되게 모토 잘 맞았던 것 같고, 마카로니가 같이 그 느낌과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온 것 같아요. 좋은 디자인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그냥 일반인들이 느꼈을 때 괜찮다라고 하는 게 괜찮은 <laughs> 디자인이 아닐까, 말 그대로.